7. 루치펠 사탄 악마들 적그리스도. 7-1 루치펠 사탄 악마들. 루치펠은 한층 높은 고위의 세라핌 위계에서 타락한 천사였고 재능 있는 음악가였다. 사탄은 오늘날 세상에서 음악을 통하여 젊고 어린 영혼들을 빼앗아간다. 음악과 가사에 의한 최면술. 내 젊은 자녀들이 경배하는 바로 그 아이돌들은 대부분이 빛이 아니다. 많은 아이돌들이 그들의 영혼을 악마에게 팔았으며 그들은 그것을 자랑스럽게 뽐낸다. 그들은 음악과 가사를 통한 최면술적 호소로 그것이 그들이 따라가야 할 참된 길이라고 내 자녀들을 확신시킨다. 참고, backward masking이란 음악과 가사에 의한 최면술 중 하나로서 거꾸로 재생하면 악마적인 내용의 메시지가 되며 자살과 마약, 간음, 범죄 등의 죄를 짓도록 듣는 이들을 세뇌시키고 또한 사탄과 악마들을 찬양하는 가사로 바뀌어버린다. 이미 전 세계 팝 음악과 K-팝에서도 교묘히 사용되고 있다. 사탄이 된 이전의 대천사 루치펠. 하느님께서는 많은 고통과 수모와 비극을 허용하시며 이 모든 것은 그분께서 가장 극진히 여기셨던 자 사탄이 된 이전의 대천사 루치펠의 증오에 의해 야기되고 있다. 그자는 자신의 시기심, 교만, 자아사랑으로 인해 몰락했기에 상상할 수 있는 최대의 고통을 나의 아버지께 초래하였다. 그리고 그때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여전히 그자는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다. 죄는 루치펠이 그 자신이 하느님보다 위대하다고 믿었을 때 생겨났다. 자신의 사악한 질투심 때문에 루치펠은 하느님의 첫 자녀들인 아담과 하와가 하느님을 외면하도록 유혹했다. 거짓 예언자 적그리스도 사탄으로부터 이루어진 성삼 하느님에 대한 사탄의 판에서 그들의 모든 시도는 좌절될 것이며 그 전투에서 전능하신 하느님이 승리하실 것이다. 성부 하느님, 너희는 루치펠의 죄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받는지, 하지만 너희는 내 전능하신 힘에 의해 루치펠과 타락한 모든 천사들을 지구의 표면에서 쓸어버릴 것임을 알아야 한다.
그 시간이 가깝다. 그래서 너희는 준비해야만 한다. 타락한 천사들과 악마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들은 매일 너희를 유혹하면서 너희 가운데를 걸어다니고 있고, 그래서 너희는 추락할 것임을 알아라. 너희가 이 속임수의 거미줄에 잡혀버릴 때 곧 너희는 휴식을 취하거나 영혼 안에서 참 평화를 찾아낼 수 없음을 알게 될 것이다. 사탄이 존재한다는 진리가 충분히 인식될 것은 오직 너희가 사탄의 존재의 진리를 마침내 이해할 때뿐이다. 그리고 영원하신 아버지 하느님께서 실제로 존재하신다는 사실이다. 사탄의 날들은 수가 세워져 있음을 다만 기억해라. 너희는 사탄이 이기도록 허용하지 마라. 세상에 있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해라. 그러면 그들은 사탄이 하느님의 자녀들을 덫으로 잡으려고 놓아둔 증오의 함정에 빠지지 않는다. 사탄은 단지 너희에 대한 증오심에서 우러나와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인 나와 내 영원하신 아버지를 향하여 자신이 느끼는 증오심 때문에 이 짓을 한다. 사탄은 최대한의 손상을 일으킬 때까지 쉬지 않을 것이다. 사탄은 이 사명 때문에 고통받고 있으며 그는 이 사명을 파괴하려고 가능한 한 모든 것을 행할 것이다. 사람의 몸과 마음, 영혼 안에 피신처를 구하는 악마들. 사탄은 그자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도록 세상을 속이거나 타락한 천사들인 그자의 악마들이 사람들의 마음과 몸에서 피신처를 구하면서 자유로이 세상을 배회하기 때문에 그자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알려져 있지 않다. 악령들이 배회할 때 악령들은 자기들이 어떤 영혼에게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장소들을 주의 깊게 찾는다. 일단 그 영혼의 내부에 들어가 있으면 그들을 제거하기가 매우 어렵다. 그들은 하느님께 대한 신앙이나 신뢰심이 없는 그러한 불쌍한 영혼들에게 달라붙는다. 그들은 비슷한 방식으로 나를 따르는 자들을 공격하며 다만 기도만이 그들에게 보호를 줄 수 있다. 내가 보듯이 자신들의 집을 찾으면서 지구를 배회하는 악령들을 너희가 본다면 너희는 공포 때문에 죽을 것이다. 그들은 인간의 영혼 안에서 피신처와 거주할 집을 찾고 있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영혼, 하느님을 거부하는 영혼, 그리고 종교적이며 영적인 단체들이라고 주장하는 뉴에이지 조직들을 포함하여 사탄에 의해 확산된 거짓 가르침들을 따르는 영혼들은 그들 자신을 이 영들에게 활짝 개방해두고 있다. 더구나 이 악령들은 많이 있는데 내 앞에서 검은색으로 꿈틀거리는 자신들을 보여준다. 그들은 나를 조롱하며 사악한 입으로 내게 침을 뱉는다. 악령들이 하느님의 자녀들 안에 현존할 때 그들은 그들이 들어가 있는 그 사람을 서서히 변형시킨다.
얼마 안 있어 그 불쌍한 영혼들은 하느님과 하느님께서 기초를 놓으신 율법에 맞서서 외설스러운 것들을 내뱉을 것이다. 그들은 온갖 종류의 사악한 행동들을 권장할 것이며 다른 영혼들이 죄를 저지르도록 유혹하기 위해서는 무슨 일이든지 다 할 것이다. 악마는 매우 강력하며 교만의 죄로 약해진 이들은 자발적으로 악마에게 그들의 영혼을 열어주는 그릇이 될 것이며 그 내부에서 사탄과 그의 타락한 천사들이 거주할 것이다. 마귀 들린 영혼들. 많은 이가 이 메시지들이 사탄을 그토록 여러 차례 언급하는 이유를 질문하는데 내 답변은 이것이다. 사탄과 그의 타락한 천사들이 인간 존재를 감염시키려고 지구를 배회한다. 그들은 인간들에게 육체의 죄를 짓도록 권장하려고 주로 감각들을 통하여 사람들을 공격한다. 그들은 인간들의 마음 안에 생각들을 집어넣는다. 그러면 인간들은 내 아버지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잔악 행위들을 저지른다. 이미 죄 속에 있는 영혼들인 경우 그들의 육신이 마귀 들릴 수 있다. 이 일이 발생할 때 이 불쌍한 마귀 들린 영혼들은 그들 주변에 대파괴를 만들어낸다. 만일 그들이 권력의 자리에 있다면 그들은 무시무시한 불의를 가할 수 있다. 그들은 아버지 하느님에 의해 기초가 놓인 십계명을 거부하는 법들을 도입할 것이다. 다른 경우들은 그들은 사람들의 생활 안에 큰 비통함을 일으킬 것이다.